멋있다 근데.
저 안에 캐년으로도 들어가더라고.
아, 그래. 운동 캐년이라는 데로 가? 아, 이거 10도나 될려나? 렌드로버. 쩌란이 많이 놀랬나?
놀랬어 지금. 저거 들어오고 난리 났어.
엄마 무서워.
오른쪽으로 가야 돼?
괜찮아, 괜찮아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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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, 그렇게 하지 마.
약간 왼쪽으로.
천천히 해.
계속 D인 상황이죠?
어.
근데 뒤로.
<laughs> 뒤로 가고 있어.
아, 뒤로. 아, 자동으로?
Transmission fault limited 뭐였네?
화이팅! 철현이 화이팅! 화이팅! 됐다!
자,
아, 이 fault가 뜨면 안 되지 여기서. <laughs>
여기서 딱 한 번만 더 밀어주면 되는데.
또 떴어?
와, 환장하겠네. 엔진 fault 뜨고 난리 났네.
형 돌아갑시다. 형 저 무서워요.
갑자기 공포로.
자, 네 번째 도전.
과연 철현이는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? 오!
여기가 문제네.
우리 다 내려볼까? 내려볼게요.
내릴까?
내려서 저 위에 올라가 있어봐. 오른쪽. 150.
응. 그래, 좋은 생각이야.
저희는 무게를 줄이고자 <laughs> 먼저.
이것 때문이지 지금. 이거.
그것 때문인가? 이쪽에서 걸리는 것 같은데 계속?
여기?
바로 저기가 문제. 어머! 오, 성공!
그래.
이렇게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가지고 시원해요. 시원한 거 맞나? 시원. 이렇게 직접 설치한 에어컨 아닙니다.
오씨.
저 어디 갈 데가 없어.
이거 지금 직진이 나을 것 같은데.
어? 밑에 다 닿는 거 아니야?
어머,
괜찮을 것 같은데? 습관. 내리막이라서.
너무 아파.
괜찮아. 렌트로버야.
괜찮아. 15년 된 랜드로버야.
어.
<laughs>
뭐? 이 물길이구나.
아리조나 물길입니다. 다 말라버린.
여기 어떻게 가?
야, 여기
오, 이거 장난 아니다.
지금 어떻게 넘어가지?
저 큰 돌을 왼쪽으로.
왼쪽으로 돌아야 되는 거지?
오른 바퀴는 저 사이로.
왼쪽으로 이렇게.
공략을 해야 돼, 여기는? 아니면 오른쪽으로 올라가면 안 돼? 요렇게?
뜨겁네.
아, 못 올라간다, 씨.
아, 한 번만 더 올라갔으면 됐는데. 한 번만 더 올라갔으면 됐는데. 괜찮아. 이게 아웃도어야. <laughs> 이게 오프로드지.
오프로드 현실. 저희는 다시 후진을 하고 있습니다.
와, 뭐가 그냥 크게 한번 확 하네.
오른쪽이 낫다니까?
저기가 여기가?
오른쪽이나?
오른쪽으로 가.
다시 전략을 세우고 다시.
자기야, 뭐 잡아. 잡아, 잡아, 잡아.
자,
<laughs>
돌아갈까, 우리?
어려워.
우리 돌아가요. 우리 돌아가요. <laughs> 이거 차 다 부서지겠다.
무서워.
<laughs> 이게
저 돌을 어떻게 팔 수 없나?
한 번만 더.
왼쪽으로 가보든지, 그럼.
무섭다.
왼쪽으로 가는데 왼쪽으로 가도
확 왼쪽으로.
저걸 넘어야 되거든. 저걸 안 밟고 저 사이 바위로 탁 가야 되는데 오른 바퀴가.
우리 또 내릴까?
지금 이거는 좀 힘들어 보이는데?
내려볼게요.
아, 그래? 힘들어 보여? 그럼 돌아가자, 그냥. 어?
돌아가자, 돌아가자.
돌아가자, 안전하게.
돌아가자, 저도.
안전하게.
한 번만 더 해보고.
잘 잡아.
한 번만 더 할 거면 내려서 하죠.
저희는 또 다시 내리기로 했습니다. 올라가라, 올라가라.
저거 안 된다. 딱 봐도 안 돼.
아, 저기서 안 돼.
다시 힘을 내 차량. 맞아, 그렇게. 바로 그렇게. 간다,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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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되라.
아!
저 밀어주면 안 되나?
아, 내가 밀어볼까 진짜?
아니야, 근데 저 돌이 너무 높아.
돌 높아, 안 돼.
나갔는데.
거기 맨 마지막에 오른쪽에 돌 있어. 왼쪽으로 가던지.
형 밀어볼까? 돌을?
제 오른쪽에, 오른쪽 뒷바퀴.
오른쪽 뒷바퀴. 아니, 앞에, 앞에.
아니, 앞에, 앞에.
딱 튕겼어. 어.
자기야, 조심해.
못 가, 못 가, 못 가, 못 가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이거만 치워주면 되네.
그래, 자기야, 그거 치우라 그랬잖아.
내가 그거 치우라 그랬는데.
죄송합니다. 나 이거만 봐가지고. 죄송합니다.
돌을 치웠어요. 다시.
됐다.
아, 뒤에서 이게 보였어?
어.
어.
맨날 내려. 타고 내리고 타고 내리고.
오프로드인지 <laughs> 말. 다시 파스.
사람 무게가 그런 영향을 미치나? 우리 여기서 밥이나 먹자.
그래.
냉각수 좀 돌고, 그죠?
오케이.
따라라라란. 자, 식사로는 한인마트에서 구매한 우엉김밥.
맛있는 김밥 두 줄이나 돼요.
이거 브이로그야?
먹어보시죠.
자, 이제
짠! 우엉김밥. 보이시나요, 우엉?
자, 혼자 뭐해?
오이? <laughs> 계란? 단무지. 당근까지. 나름 실하죠? 아.
가볼까? 네. 야, 씨.
다시 도군의 산 갔다 또 돌아와야 돼?
아니,
끝나는 지점까지?
여기가 있거든.
아.
거기 또 못 나간다고 돼 있는 건 아니겠지?
여기도 물길인가 보다.
나 밑에.
야, 갈수록 길이 왜
자, 또 힘내라 힘! 힘내라 힘!
철현아!
가라! 할 수 있다!
차려나!
내가 뒤에서 밀어줄게. <laughs>
저기 유니버설 스튜디오.
어어어, 잡아, 잡아.
여기 나중에 어떻게 올라가?
잡아, 잡아, 잡아. 잡아, 잡아. 두 손 잡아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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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, 괜찮아.
여기 나중에 어떻게 올라온대?
누나
내리막이?
아니.
아까 운전했던 거기서 돌았어야 됐어.
응.
빠른 판단했어야 됐는데.
야, 씨.
엄마, 이거 어떻게 올라가?
철현아, 가자. 숨 안 돼. 좀만 힘내.
네!
좀만 힘내.
할 수 있어.
오오오, 넘었다, 넘었다. 고비 넘었어요.
그래.
좀 쉬다가.
이제 좀 무서워지는데? <laughs> 왜 끝나지가 않지?
이게 호러 영화에서 처음 한 15분 지나고 이런 장면. <laughs> 이제 여기서 끊기고 뒤에 아저씨 도와주겠다고 다가오고 주무형 물 한 잔 얻어먹고
아저씨가 갑자기 쓰러지고
자꾸
<laughs> 나는 망치로 맞고.
아쉬.
전화가 안 터져 여기.
<laughs> 진짜 공포영화인데.
걸어가야 돼.
진짜 공포영화야.
딱 더 올라가는 것 같지 않아? 계속? 산으로? 지금이라도 돌아갈까?
아니.
지금 남은 길이 더 적게.
늦었어. 가는 게 짜.
제발.
차 어떡하냐 이거.
안 올라가?
어.
이거.
여러분, 큰일 났습니다.
점점 웃음이 사라지죠? <laughs>
오빠 여기 밑에 뭐 있는데?
Let's go!
아예 못 간다?
우리 내려볼까요?
저희는 다시 후진 중입니다.
내릴까?
세 명만 내려도 확 도움돼요.
맞아.
힘없는 차는.
그럴까?
내려봅시다.
저희는 다시 내리기로 했습니다.
진짜.
저희가 이렇게 올라왔는데 다시 내려갈 수가 없어가지고.
기주야 그냥 피해!
비켜! 화이팅! 저련이 화이팅! 아, 우리가 문제였나? <laughs> 우리 몸을. <laughs> 오, 봐봐. 우리가 내렸다고 저렇게 달라질 일?
우리 무거웠나 봐 엄청.
사람 무게 커요. 아, 우리 하이킹 합시다. 자, 오프로드의 현실은 <laughs> 결국 하이킹.
아, 너무 웃겨.
여러분, 오프로드 잘못 오면 하이킹합니다.
<laughs> 여러분, 이렇게 아리조나 해는 엄청 강해요. 오프로드 갈 때는 운동화 필수입니다.
오프로드 워낙 해봤으니까 이제 안 할게.
가시죠. 네.
<laughs>
많이 올라왔네.
감사합니다. 아이고.
고생하셨습니다. 점점 길이 안 좋아지네.
그러니까.
This is off-road.
야, 이거 못 올라온다, 이거 100%.
이거 재밌겠다. 아, 나 이거 재밌겠다. 내려가는 거 괜찮아.
나나나나나나나. 저 길 보고 가야 되나? 무서워. 저 길 맞아?
내가 이거 옆 밖으로 찍을까?
네. 여기.
이거 재밌겠다.
잠깐, 이상한 소리 나.
가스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.
이게 저거 배기가스 때문에 그런 것 같아. 그지, 이거 냄새.
저희는 또 내렸어요. 한 번 다시 시동을 껐다가 힘을 재충전해가지고.
안 걸려. 어머.
자, 여러분 거의 다 왔습니다.
나왔다, 나왔다. 끝이야, 끝. 끝이야.